여기 사인 좀 해, 사인. 박영용의 사인. 내일 모레
여기
저기 사인 좀 해.
왜 그렇게 안 나왔어?
내년도 십일회 회장.
이 친구들이 지금 오고 있다고 연락이 왔거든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
야, 현태야, 너 불로 쳐먹었냐?
금년도까지 총무를 맡은 김종팔입니다.
이천십삼 년 성동공고 십일 회 어, 정기총회 및 송년회 범의 개회를 선언합니다. 다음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. 다 일어나서 국기를 경례하시기 바랍니다. 국기에 대하여 경례.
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독립영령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.
이창문 회장님께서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.
아유, 안녕하십니까. 오늘 또 날씨가 마침 아주 그냥 춥지도 않고 이렇게 따뜻한 날씨에 오시기는 별로 불편하지 않으시라고 믿겠습니다. 하여튼 다행히도 날씨가 좋아서 오늘 많이 이 자리에 모신 것 같습니다. 어, 본의 아니게 제가 어, 동창회장을 일 년을 해야 되는데 이 년을 했습니다. 어, 전기과하고의 관계가 있어가지고 일 년만 동창회를 어, 할 건데 이 년을 우리 저 총무하고 저하고 진행했는데 별로 한 일은 없지만 그래도 작년 이맘때 저 딴 방에서 우리가 동창회를 했었고 오늘 이 자리에 두 번째 맞이하게 된 것을 또 영광으로 생각합니다.
예, 저희가 이제 이왕에 전기과 얘기가 나와서 얘기지만은, 어, 저희 동창회에서, 어, 전기과 과모임인 전기과 동창회에서, 어, 그 동창회 회원끼리 모여가지고 결론 낸 게, 에, 그 전기과에서는 우리 전체 동창회 십일 회 동창회 참석을 안 하기로 결론을 내렸답니다. 그래서, 어, 그냥 앞으로는 기토건만, 어, 세과가 같이 이렇게 모여서, 어, 동창회를 진행하지 않으면 안 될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. 뭐 누구를 원망하기 전에 우리가, 어, 제 자신이 통합을 잘 이루지 못해서, 어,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. 죄송합니다. 그래서, 어, 이제 앞으로는, 어, 제가 아까도 이 딴 과들하고 얘기를 좀 나눴는데, 이제 기토건만 모이다 보면은 한 과에서 우리 저 건축과나 기, 기계과나 이렇게 모이다 보면 한 열 명 정도 그 동창회 모임에 나오고 그래요. 그래서 그럴 바에야 이제 앞으로, 앞으로 십 년, 이제 오 년만 지나면은 인원이 자꾸 줄어듭니다. 이제 일 년, 이 년 지날수록 우리 모이는 인원이 줄어드니까 그 기토, 기토건, 어, 기토건, 어, 세 과가 같이, 예, 주축이 돼서 동창, 십일 회 동창회장이 주축이 돼서 모임을 하면 어떠냐 이런 얘기도 다시 있었습니다. 그래서, 어, 그 각 과에서는 그냥 총무만 남겨놓고, 어, 세 과가 같이 이렇게, 예, 같이 모이는 게 어떠냐 하는 얘기도 있었어. 어, 앞으로는, 어, 한번 시행을 해볼까 합니다. 그래서 각 과, 어, 회장끼리 모여서 의논해가지고 결론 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그건 아, 앞으로 이제 전기과가 없어지다 보니까는, 아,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고, 하여튼 본의 아니게 그렇게 된 것은 정말 죄송하게 생각하고, 앞으로, 어, 세과가 열심히 모여가지고, 예, 아, 우리가 앞으로 십 년, 십오 년, 어, 길으면 십오 년, 아니면 십 년 같이 이렇게 만날 수 있는 자리를 계속 만들었으면 고맙겠습니다. 네, 넘기다 보니까는 기부 그나마 몇백만 원 있던 게 점점 점점 줄어들어요. 줄어들어서, 아, 저희가 이번에 많이는 아니지만은 저희 건축과에서 김종팔 총무하고 저하고 해서 오십만 원을 그냥, 어, 저희가 기부를 내놨습니다. 어, 이럴 땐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제가, 어, 우리 저, 어, 이거 너무 딱딱한 얘기 같아서 재미난 얘기로 우리 그 양성균 우리 건축가 동창의 그 딸이 양정아라고, 어, 티비 탤런트가 한, 하나 있습니다. 그래서 그 골드미스에 주로 나와도 나왔고 지금은 드라마에 뭐 여러 번 계속 나오고 있는 그런, 어, 그 탤런트인데, 에, 십이월 이십일 날 결혼식을 올리게 됐습니다.
골드미스, 골드미스.
어, 그래서 그 지금 연예부 기자들이 저 신문, 아, 저 티비 같은 데도 많이 나왔는데, 에, 이제 양해 말씀을 드리는 것은 그 양승윤 우리 여기 와 계신데 전부 이렇게 초청을 하고 싶었는데 그 여, 그 연예계에서 그 인원이 배정돼 가지고, 어, 그 참석을 못, 저 이게 초청을 못하게 된 것을 굉장히 미안하게 생각해서 제가 대신 이 자리에서 말씀드립니다. 그래서 그 티비를 통해서, 어, 축하해 주시고, 어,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뭐, 어, 우리, 우리 저 십일 회 동창회는, 어, 이제 우리가 이제 지금 평균 나이가 이제 여기 보면 한 칠십일에서 칠십이 세 정도 되는데 앞으로 십 년 동안이라도 우리가, 아, 건강하게 만나서 이렇게 회포도 풀고, 어, 이러기 위해서 이제는 이렇게 모이는 게 이런 자리는 아니지만은 다 같이 모이는 게 일 년에 세 번 정도, 어, 모이면 되지 않겠느냐. 각각끼리 따로따로 모이지 말고 기획과에서는 뭐 개 잡으러 간다고 아까 그러던데 매년 우리는 이제 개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다 같이 모일 수 있는 거니까 우리 같이 이렇게 같이 흘러가야 이 인원도 이제 점점 줄어듭니다. 이제 그럴 거 아닙니까? 이제 앞으로 십 년 지나봐야 많이 줄지. 그래서 어, 더, 좀 더 다정하게, 예, 이제 이 동창회라기보다는 아주 친한 친구 모임으로 해서 다정하게 우리가 갈 수 있도록, 어, 그렇게 해주셨으면, 어, 동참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
다음은 오늘 우리 총동창회 십구 회 김희원 회장님, 사무처장 임명환 서장님께서 이 자리에 어디 가셨나요? 네, 두 분이 참석을 하셨습니다. 그래서 어, 우선 우리 총동창회 인사말이 있겠고, 그 다음에 총동창회의 중요 사항에 오늘 경과보고를 드리겠습니다. 우선 회장님 나와서 인사해 주십시오.
우리 존경하는 십일회 선배님 여러분, 정말 반갑습니다. 방금 소개받은 십구 회 전기과 졸업생 김희원입니다. 여러분께 인사 올리겠습니다. 여기 이 자리에 참석하려고 지하철을 타고 오다 생각을 하니까 십일 회 선배님 같으면 저하고 팔 년 차 되시는데 고등학교 삼 학년 되실 적에 저는 국민학교 초등학교 사 학년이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이 대선배님들인데, 아, 선배님들한테 무슨 말씀을 드려야 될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몇 달 전에 제가 뭐 미국 잡지를 본 기억, 기억이 나서 이 꿀벌에 대한 얘기를 시작을 해서 여러분들께, 우리 선배님들께 한 말씀 드리고자 합니다.
그 미국에서는 요새 뭐가 문제냐면 이 꿀벌의 개체가 너무 많이 줄어들어가지고 뭐 미국뿐만 아니라 세계적인 현상이라고 그러는데 이 농업을 하는데 수확이 너무 현저하게 줄어들어서 굉장히 문제가 요새 많다고 그럽니다. 그러면서 그 미국 과학자들이 꿀벌의 그 생태에 대해서 연구해서 발표한 내용이 있는데 거기에 보면은 이 꿀벌은 세 가지 종류가 있다고 그래요. 이 일벌이 있고, 어, 우리가 지금 요새 얘기되는 드론이라는 숫벌이 있고, 그 다음에 여왕벌, 그렇게 세 친구가 모여서 그 한 집단을 이뤄서 산다고 합니다. 근데 그 일벌은 보통 한 이십 일에서 삼십 일 정도 그 살다가 죽게 되고, 숫벌은 여왕벌하고 교미하게 끝나게 되면 바로 그 다, 그 교미하자마자 죽게 되고, 여왕벌은 한 삼 년에서 사, 칠 년을 산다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그 숫, 아니, 일벌이 한 달 정도 살면서 꿀을 생산하는 양이 그 티스푼으로 해서 한 십이분의 일 정도를 생산을 하게 되고, 여왕벌은 삼 년에서 칠 년 동안 하루도 쉬지 않고 매일같이 알을 천오백 개 정도 생산을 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 세 친구들이